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얀미소입니다. 오늘은 사천에 있는 와룡산에 가기 위해서 지금 와룡산 수련원에 주차를 하였고요. 오늘 이곳에서 상사바위와 새섬봉 그리고 민지봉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오래간만에 뵙는데 하얀미소와 함께 오늘도 행복산행 출발해 보실까요? 가시죠. 설명절 잘 보내셨나요, 여러분? 너무 많이 먹어서일까요? <laughs> 어제가 설 연휴였는데 설일날이었거든요. 어제가. 설 지난 그 다음날 와서 그런지 불과 30m 올라왔는데 <laughs> 개꿀입니다. 부끄러워. 여기 와룡산이 가까이 있으면서도 좋은 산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7년 만에 지금 오는데요. 예전에 왔던 길들을 이제 사유지라서 많이 막아 놓아서 우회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입산까지 시간이 좀 걸리고 있습니다. 백룡사라는 절을 만났고요. 이 길을 통과를 해서 가는군요. 저희가 도담재 방향으로 진행할 거거든요. 진입해서 오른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등산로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지금 한 9시 40분가량 되었고요. 한 30분 정도를 길을 헤맸던 것 같아요. 이제 노면이 약간 얼어있는 상태고 날씨는 봄이 온 듯 포근합니다. 벌써 몸에서 열기가 나고 있어요. 바닥에는 낙엽들이지만 이렇게 나무를 보면 이제 봄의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봄을 막 준비하고 이제 또 개화를 준비하는 그런 나무와 꽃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발걸음은 가벼운데요. 이제 40분 정도 올라왔고요. 올라오니까 광활하진 않지만 산길에서 뭔가 빠져나온 듯한 느낌? 이렇게 넓은 갈림길이 있는 곳을 만납니다. 여기서 제 기억으로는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래간만에 왔으니까 양쪽 다 가보죠. 오른쪽으로 먼저 천왕봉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아마 이곳에 와서 또 좌측으로 새섬봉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천왕봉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여기서 우리 숨 좀 돌리고 갈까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쉼터가 많이 있습니다. 데크들이 잘 조성이 되어 있어요. 공간도 꽤나 넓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제 여기 이정표를 보면 저희가 약불암에서 올라왔고 1.2km를 올라왔네요. 좌측이면 이제 와룡골에서 올라오는 거리도 있는데 약불암이 조금 더 가깝군요. 여기서 천왕봉 방향으로 0.5km만 가면 되겠습니다. 천왕봉 가는 길이 그동안에 이제 등산로에 비해서 많이 가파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바람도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보이시나요, 가파른 거? 오래간만에 오면 이제 이런 가파름도 가파릅니다. <laughs> 데크를 하나 이제 지나왔고요. 또 이렇게 바위를 타고 올라갑니다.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고요. 아, 반대편도 보이고, 이제 여기 아래 바위가 암벽 타는 분들 이제 초보자들 연습하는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여기가 이제 가파른 절벽이란 말이죠. 바람이 제법 붑니다. 아, 시야 좋다. 약간 보이긴 하지만, 아, 이제 주변이 많이 보여요. 아, 저 반대편 새섬봉도 보이고, 약간 흐리지만 이게 앞쪽으로 이제 삼천포 시가지가 다 보이고, 저기 이제 발전소도 다 보입니다. 구간 구간이 다 지금 위험이라고 표지판을 이렇게 다 세워두었어요. 그만큼 다 지금 절벽입니다. 와, 여기 지금 바위 끝에 조금 나왔었는데 요 아래로 이렇게 넘어보면 아, 이 바위 절벽이 아찔합니다. 다 보이진 않지만, 아, 자, 이곳이 이제 천왕봉 625m 밖에 안 되는군요. 꽤 올라왔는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조망이 정말, 아, 조망 좋다.
야, 좀 미세먼지만 없었으면 정말 멀리까지 보였을 뻔 하였는데. 이제 또 이렇게 가면 하산길이 있는데 여기 있는 구간이 다 이제 상사바위 구간이라고 해요. 햇살은 너무 따뜻해. 여긴 바람이 하나도 없는데요. 다 막아주는 것 같아. 이곳에 앉아서 우리 <laughs> 신선처럼 조금 즐기다 가죠. 이제 천왕봉 부근에서 잠시 휴식을 하고 다시 이제 내려가야 해요. 아까 삼거리 쪽에. 그리고는 다시 새섬봉 방향으로 다시 올라가야 합니다. 와, 쉴 때는 바람 한 점 없더니 또 이 중간 부분이 또 바람이 있군요. 와, 여기도 너무 좋죠? 제가 쉬었던 곳도 또 우리가 먹기 위해서 쉬는 게 아니잖아요. 쉬면서 경치까지 같이 눈에 담는 곳에서 쉬어야 하기 때문에 좋은 명당 자리에서 <laughs> 쉬어서 또 에너지를 충전하고 갑니다. 야, 큰 바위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보다는 계단 지옥이라고들 말을 하지만 그래도 이 계단이 있어서 안전합니다. 그죠? 또다시 느끼는 거지만 꾸준함이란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운동도 하다가 좀 또 쉬면 체력을 올리는 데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사실. 뭐든지 꾸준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천왕봉을 다녀왔고요. 다시 아까 가기 전에 이제 이렇게 사거리에 다시 도착하였습니다. 이제 새섬봉으로 갈 건데요. 새섬봉은 천왕봉의 2배의 거리네요. 1km 가면 있다고 합니다. 새섬봉 쪽으로 같이 가시죠. 이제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2.5km 정도 가면 수정굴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제 그 속에 가면 박쥐가 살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곳은 가지 않고 바로 앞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와룡산도 좋습니다. 가까이 있지만 소개해볼 만한 멋진 산이에요. 드디어 이 돌탑을 만나면 이제 정상이 얼마 안 남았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더 기쁜지 모르겠어요. 야, 해가 갈수록 더 쌓아놨네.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나 되는군요. 아, 얘가 제일 높은 것 같아. 큰 거 8개와 작은 것들을 계속 쌓고 있습니다. 이루어져라, 이루어져라, 이루어져라. 야! 새섬봉.
저기 앞쪽으로 보이는 봉우리가 새섬봉이고요. 새섬봉이 와룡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입니다. 와룡산은 99개의 높고 낮은 봉우리가 형성되어 있어서 구구연화봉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또 거대한 용 한 마리가 누워있는 모습과 닮았다 하여 와룡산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새섬봉 절벽을 둘러싸고 있는 이 데크길이 정말 걷기 좋거든요. 미세먼지가 없는 날이면 저 멀리 삼천포 바다까지 보면서 걸을 수 있는 길이에요. 그렇지만 오늘도 역시나 기분 좋게 경치를 감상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데크를 오르면 이렇게 확 트인 시원한 조망을 만나는데요. 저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이 길이 가장 멋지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멋진 조망도 감상하시면서 오르락 내리락 재미난 암릉길도 걸으면서 새섬봉까지 함께 가겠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암릉미도 있지만 주변 경관도 너무 멋지고 특히 철쭉이 필 때 오시면 천상화원을 이루어 아름답게 그지었거든요. 그래서 와룡산은 철쭉이 필 때 오시면 더욱 좋습니다. 저기 앞쪽으로 보이는 동물 모양의 바위 아래에 숨은 식당함이 있거든요. 그곳에서는 비와 눈, 바람도 막아주면서 멋진 풍경을 보면서 쉴 수 있는 곳이에요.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와 함께 가보시겠어요? 네, 이런 곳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식사를 하고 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야, 새섬봉 이제 정상을 향해서 올라왔더니 뒤를 한번 짠 돌아보세요. 야, 정말 멋지죠? 너무 크고 화려하진 않아도 이렇게 바위들이 정말 멋있지 않은가요? 보시죠. 짠! 감상 좀 하고 정상으로 자, 가볼까요? 가시죠. 큐! <laughs> 와, 정상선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담합니다. 너무 귀엽지 않으세요? 짜잔! 새섬봉 801.4m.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람이 없는 관계로 정상석 인정해 보겠습니다. 오래간만에 큐! 민재봉은 철쭉이 없어서 지금 가지 않는 걸로 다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laughs> 새섬봉 쪽으로 해서 저희가 왔던 곳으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획을 바꾸는 바람에 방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운동되고 좋은데요? 야, 봄이 오긴 옵니다. 이것 보세요. 이 꽃눈들이 겨우내 자라고 있다 그러죠? 근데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곧 여기서 이제 어린 잎이 나오겠죠?
계룡산의 자연 성능길을 닮았어요. <laughs> 이 구간이 제일 예뻐, 그죠? 야, 이 고드름 보세요. 아, 꼼짝도 안 해. 봄이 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엄지에는 이렇게 또 꽁꽁 얼어 있네요. 그래서 저희가 저 바위 아래에서 점심을 먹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동물 모양인데요. 사냥개. 멋집니다. 저기 아래에서 식사한 곳이었어요. 다시 그쪽을 경유해서 지나갑니다. 와, 이거는 이 절벽들. 와, 여기 한번 보세요. 절벽들. 저는 이 끝지점이 이게 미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미끄러지지 말라고 했다고 하는데 이게 날카로워서 잘못 디디면 굉장히 위험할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넘어지는 분들도 꽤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였고 차 있는 곳까지 왔거든요. 조금 보통 그냥 빠르게 갔다 오면 4시간, 5시간이면 갔다 올 수 있지만 저는 느긋하게 쉬다가 볼 것 다 보고 좋은 풍경 다 담아 갖고 왔기 때문에 시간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오래간만에 와서 조금 힘든 산행이었지만 오늘을 계기로 산을 조금 더 열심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